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쌤이에요. 오늘 종이쌤과 함께할 종이접기는 바로 짜자잔! 멋지고 멀리 잘 날아가는 종이비행기예요. 멋있게 생겼죠? 제트기를 닮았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합니다. 자, 선생님은 파란색 비행기를 접을 거니까 파란색이 위로 오게 놓을 거예요. 그리고 맨 처음에는 반으로 접어주세요. 문접기를 할 거예요. 펼쳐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 나머지 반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문접기라고 하죠? 집 문을 열고 맨 끝에 반을 또 접어주세요. 잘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이쪽도 맨 끝에만 반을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나왔죠? 자, 그러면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향해서 이쪽 끝을 세모 접기 해주세요.
이쪽도 세모 접기 해주세요. 음. 선생님 고양이가 또 왔네요. 달콩이, 달콩이 인사할까? 안녕하세요, 달콩이에요. 달콩이 저리 가있자. 자, 여기까지 잘 접었나요? 잘 접었으면 이 끝이 여기 가운데 끝을 향하도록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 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젠 가운데를 향해서 한 번 더 요쪽 끝을 세모 접기 해주세요. 자, 요쪽도 세모 접기를 해줄게요. 자, 요런 모양이 나왔죠? 여기에 보면 끝에 세모가 하나 나와 있죠? 요 세모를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보여줄게요. 이 끝에 세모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한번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면 끝에 요 모양이 있죠? 자, 여기를 잘 보세요. 요 끝이 여기에 닿도록 요렇게 반으로 접어줄게요. 보이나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줄게요. 나중에 여기가 비행기 꼬리 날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자, 이쪽도 똑같이 여기가 여기에 닿도록 반으로 접어줄게요.
자, 이제는 색종이를 들고 한번 뒤집어 봅시다. 이렇게 돼 있죠? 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요렇게 접어주세요. 자, 접으면 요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끝 날개 요쪽 부분이 날개, 아, 비행기 가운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접을 때는 여기 끝에 세모가 뾰족해지게 잘 접어야 멀리 멀리 날아가는 비행기를 만들 수 있어요. 자, 반대편도 뒤집어서 이쪽이 여길로 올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이 뾰족하게. 자, 다 접으면 이런 모양이 완성됐죠? 자, 이제 비행기 모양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볼까요? 자, 이렇게 들고 날개를 펼쳐주고 아까 만들었던 꼬리 날개를 위로 이렇게 직각이 되도록 이쪽도 이렇게 위로 펼쳐줄게요. 자, 어떤가요? 아주 날쌘 종이비행기 제트기가 완성됐죠? 자, 색종이로 작은 종, 종이비행기가 작으면 여러분들이 큰 색종이를 구해서 똑같이 접으면 더 큰 비행기가 완성되겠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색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밖에 나가서 멀리 멀리 날려봅시다. 아주 잘 날 거예요. 자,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종이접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여러분을 찾아올 거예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